이름은 지영득입니다. 여기서 이제 만두 만드는 일을 해요. 개업을 한 지는 이제 한 4년 좀 지났는데, 그 동기가 코로나, 걔가 최고 크지 아마. 걔로 인해서 다른 그 가게를 하던 사람들이 다 아마 안 좋았을 거예요. 근데 요 만두만큼은 테이크아웃이니까 또 가볍고, 그렇기 때문에 요 직종을 내가 택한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괜찮았지. 지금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는 어차피 시장이다 보니까 그 시장 주변에 주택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물론 이제 그 주변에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도 많이 있지만, 그 어른분들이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해줘요. 다니면서 이 시장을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하는 편이야, 어른들이. 그런 게 참 좋아요, 여기는. 상인회가 지금 굉장히 젊은 회장인데 열심히 하고 계셔. 그러니까 우리들도 놀랄 정도로 열심히 하는데 저러다가 쓰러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돼, 사실. 추진력이 너무 강하니까 상당히 좋아요, 하여튼 지금은. 예. 여기 가게가 지금 좀 작은데 기회가 된다면은 좀 넓혀가지고 그 만두를 하면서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조금씩 있더라고, 지금. 그런 걸 추진하고 있지, 지금 이제. 예.